믿음이 좋으면 여러분은 무슨 보상을 바라느냐 하면 형통을 보상으로 바라잖아요. 여러분이 컸다고는 생각을 안 한다. 여러분이 크면 어지간한 문제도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고난도 당할 수 있고 억울함도 당할 수 있고 기쁜 것도 절제할 수 있고, 이게 말하자면 성숙이 말하는 성장이요 믿음의 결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결실이 보상을 받는 어떤 표가 되고 어떤 조건이 되는 것으로 이해가 되어서 자꾸만 불평이 생기죠. 도대체 어디까지 더 해야 하나님이 내 편을 드실 것인가? 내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생각은 하지 못하죠. 그러면 히브리서 11장 6절에서 보듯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그를 믿는 자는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가까이 하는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상 주시는 하나님임을 믿어야 한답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것과 하나님이 상 주시는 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여기서도 우리로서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하나님이 계시고 그래서 그 앞에서 내가 선을 행하여 하나님한테 보상을 받을 수 있다로 금방 그러니까 기껏 문학적 해석을 한다고 해봤자 그렇게 밖에는 그 문맥이 내용을 담아내지 못하는데, 신학적 해석이라는 건, 즉 기독교가 말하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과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는 것은 차원이 훨씬 다른 것입니다. 모세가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골기할 마음이 있었고, 히브리 백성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어떻게 특별한 관계에 있는가도 알아서 그가 40세에 골기했을 때는 하나님이 당연히 편들어 주실 걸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대꾸하지 않으셨고 그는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을 다 타버린 재같이 정말 아무 낙이 없는 사람으로 살다가 80세에 돌연히 부름을 받습니다. 그의 반응은 당연히 왜 40년 전에는 가만히 있으셨어요? 이 40년은 뭐예요? 당연히 그 반문이 나오죠. 이거 꼭 이렇게 기억해둬야 합니다. 지난 40년은 뭐였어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잖아요. 그때 했으면 좀 더 쉬웠을 거 아니에요. 당신은 누구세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길을 중단하지 않는단다. 나는 언제나 하나님이란다. 어느 경우에도 하나님이란다. 기억할 만한 답이죠. 하나님은 이미 계시다라는 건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있다 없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늘 하나님이십니다. 온 천하와 역사와 우주와 경우와 사고와 생각과 모든 일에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분이 상을 주십니다. 어떤 상을 준다고요? 우리는 구원이라는 것이 천국 가는 문제보다 더 큰 영광의 문제라는 것을 거듭 확인받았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것이 이유입니다. 구원을 베푸시는 이유. 하나님의 영광으로 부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 에베소서 1장도 자주 3절에서 6절을 자주 언급했죠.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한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식이 얼마나 부자가 되냐, 얼마나 명예가 생기느냐, 얼마나 유명하냐 하는 것으로 자식을 평하지 않죠. 자식이 영광이 되는 것은 그 인성의 문제죠. 한 인간의 가장 큰 영광은 그 인성의 문제인데, 그 인성이라는 것이 세상에서는 기껏 해봤자 도덕적이고, 그렇죠? 그리고 쓸모있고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신학적 세계에 들어오면, 그래서 신학적 세계라는 건 우리 기독교 신앙 안에 들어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하나님의 영광이 되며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